대통령의 최측근으로 불렸던 장제원 전 국민의힘 의원이 성폭력 혐의로 입건돼 경찰 수사를 받고 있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장 전 의원이 대학 부총장으로 있던 이천십오 년 성폭력 피해를 당했다는 고소장이 최근 접수됐는데요. 장 전 의원은 제보자의 주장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공개적으로 부인했습니다. 류현준 기자입니다.
장제원 전 국민의힘 의원으로부터 성폭력 피해를 당했다는 고소장이 최근 경찰에 접수됐습니다. 고소장을 낸 피해자는 장 전 의원이 부산의 한 대학 부총장으로 있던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일월 술을 마신 뒤 비서인 자신에게 성폭력을 저질렀다고 주장한 것으로 전해졌습니다. 피해 당일 장 전 의원의 일정 등에 대해서도 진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경찰은 일단 장제원 전 의원을 준강간치상 혐의 피의자로 입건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서울경찰청은 고소장이 접수돼 수사하고 있다고 확인하면서 다만 상세한 수사 사항에 대해선 확인해 줄 수 없다고 밝혔습니다. 장 전 의원의 제이티비씨 보도로 피소 사실이 알려지자 즉각 에스엔에스를 통해 입장문을 내고 제보자의 주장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강하게 반박했습니다. 이어 정국이 엄중한 이 시점에 성폭력 의혹이라는 매우 자극적인 보도를 강행하려는 의도와 배경이 궁금하다며 보도 이후 내용을 면밀히 검토해 추가 법적 대응을 포함한 입장을 밝히겠다고 했습니다. 부산 사상구에서 삼선을 지낸 장 전 의원은 인수위 시절 비서실장을 지내는 등 윤 대통령의 최측근, 친윤석열계 핵심으로 불려왔습니다. 지난해 총선에선 윤석열 정부가 성공해야 정치적 미래도 있다며 불출마를 선언했고 이후 공개 활동을 자제해왔습니다. 엠비씨 취재진은 장 전 의원에게 수차례 성폭력 의혹에 대한 입장을 듣기 위해 연락했지만 장 전 의원은 받지 않았습니다. 엠비씨 뉴스 류현준입니다.
경찰이 장제원 전 의원을 성폭력 관련 혐의로 수사 중인 걸로 확인됐습니다. 이천십오 년 술에 취한 비서에게 성폭력을 행사한 혐의인데 장 전 의원은 전혀 사실이 아니라고 부인했습니다. 이호진 기자가 단독 취재했습니다.
경찰이 장제원 전 의원을 준강간치상 혐의로 수사하고 있는 걸로 확인됐습니다. 서울경찰청이 지난 이천십오 년 십일월 십칠일 장 전 의원이 서울 강남의 한 호텔방에서 당시 자신의 비서였던 A씨에게 성폭력을 행사한 혐의를 잡고 수사를 하고 있는 겁니다. 장 전 의원은 당시 아버지가 설립한 부산의 한 대학교 부총장이었고 A씨는 그 비서로 일하고 있었습니다. 이듬해 총선 출마를 준비 중이던 장 전 의원은 선거 오 개월여를 앞두고 선거 관련 프로필 사진 촬영을 했고 이후 촬영팀과 뒤풀이 자리를 가졌습니다.
피해자 A씨도 이 자리에 있었는데 뒤풀이 이 차가 끝난 뒤 장 전 의원과 일행 한 명이 자신을 한 호텔 와인바로 데려갔고 이후 기억을 잃었다는 취지로 진술하고 있습니다. 경찰은 이에 따라 장 전 의원이 A씨를 방으로 데려가 성폭력을 가한 걸로 보고 주변 진술과 증거를 수집 중인 걸로 알려졌습니다. 피해자 측은 장 전 의원이 사건 이후 여러 차례 회유성 문자를 보냈다며 힘들어하자 합의금조로 이천만 원을 건넸다고도 주장하고 있습니다. 또 A씨는 미투가 잇따르던 이천십팔 년 국회의원실에 취직도 했던 걸로 전해졌습니다. 이에 대해 피해자는 지역에서 권력이 센 장 전 의원 일가가 무서워 사실을 말하지 못했었다는 입장입니다. 또 그럼에도 오랜 기간 자괴감과 트라우마에 시달리다 고소를 결심했다고 고소 이유를 밝히고 있습니다. 반면 장 전 의원은 제이티비씨에 당시 술을 마셨지만 이 차 술자리가 끝난 뒤 집에 돌아갔다면서 호텔에 간 적도 없다고 해명했습니다. 성폭력을 행사한 사실이 전혀 없다는 겁니다. 또 A씨에 대해선 의원실에서도 같이 일을 했고 선거운동에 적극 나설 만큼 관계가 좋았다면서 성폭행 주장 자체가 사실이 아니기 때문에 합의금조로 돈을 준 적도 없다고 했습니다. 경찰은 조만간 장 전 의원을 불러 조사할 예정입니다. 제이티비씨 이호진입니다.